폭풍을 기다리는 알바트로스. 사람들은 이 새를 바보새라 부릅니다. 사람이 다가와도 도망치지 않고 알을 빼앗겨도 그저 어리둥절한 눈빛으로 바라볼 뿐이니까요. 너무 큰 날개 때문에 땅 위에서는 걷는 것도 서툴고 착륙할 때는 하늘에서 추락하는 듯 곤두박질을 합니다. 무풍일 때는 날아오르지조차 못합니다. 겉으로만 보면 결함투성이, 새의 조건에 맞지 않는 어설픈 새로 보입니다. 그런데 바람이 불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. 거센 폭풍 속에서 날갯짓 한 번 없이 바다 위를 미끄러지듯 날아가죠. 단 2달 만에 지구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긴 여정을 떠나는 여행자. 알바트로스는 세상에서 가장 큰 3.5m의 날개를 가졌습니다. 그 날개를 바람에 맡기면 수천 킬로미터를 활공합니다. 다른 새들이 폭풍을 피해 숨을 때 알바트로스는 절벽 끝에 서서 그 폭풍을 기다립니다. 바람이 거세질수록 그 거대한 날개는 더 완벽해집니다. 폭풍은 그에게 시련이 아니라 날아오를 최고의 기회입니다. 우리는 종종 삶 앞에서 알바트로스와 닮아 있습니다. 계획은 무너지고 세상은 각박해지고 하루하루가 버거워 몸을 숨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세상은 더 강한 바람을 몰아넣습니다. 우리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설 힘조차 잃어갑니다. 그러나 알바트로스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. 바람은 너를 꺾으려 있는 것이 아니라 너를 더 멀리, 더 높이 데려가기 위해 있는 것이라고. 숨지 말고 도망치지 말고 절벽 끝에서 기다리라고. 폭풍 속에서 날개를 펼칠 때 비로소 진정한 비상이 시작된다고. 지금의 고통이 언젠가는 당신을 가장 찬란한 곳으로 데려갈 날개가 될 것입니다. 그러니 오늘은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. 그리고 당신의 차례가 오면 알바트로스처럼 세상 끝까지 자유롭고 찬란하게 날아가세요.